외국인 근로자나 이주 여성들은 언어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합니다. 특히 희귀 언어는 한국 생활이 불가능할 정도인데요. 15개국의 언어로 한국어 통역을 지원하는 어플리케이션이 개발됐습니다. 이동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도의 한 공장. 한국 근로자가 외국인 근로자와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취업 외국인 수가 급증하면서 많이 볼 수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의사소통에는 여전히 문제가 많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외국인력상담센터 상담 건수 가운데 4분의 1 이상이 언어 문제였습니다.
Ya gini, kalau masalah kerjaan yang pertama itu diajarin atau dibilangin, nah itu kesulitannya di situ. Jadi ya pokoknya kesulitan dalam berbahasa nggak bisa gitu.
외국인의 국내 정착 초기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통역 어플리케이션이 개발됐습니다. 영어와 중국어뿐 아니라 페루나 카자흐스탄, 부탄 등 희귀 언어까지 모두 15개국 언어를 지원합니다. 실제 생활에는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시험해봤습니다.
예, 1,200원이에요.
자국어로 된 문장을 누르면 한국어로 통역된 소리가 나와 직접적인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Sababi, masalan, magazinga kirganda ham o'sha korischani bilmasa ham o'sha o'zbek tilida shundoq tugmani bosib, o'sha suhbatdoshga nima demoqchiligini aytish mumkin.
외국인 근로자, 이주 여성 등 이용 대상이 나눠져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분야별로 사용 빈도가 가장 높은 2,600개 문장을 분류해 놓은 겁니다.
실제 삶의 현장과 일의 현장에서 가장 맞닥뜨리는 그런 부분과 관계되는 그런 것을 실제 휴대폰을 갖고 다니면서 궁금한 거나 아니면 써야 될 말들을 모국어로 찾아내서 한국어로 다시 재생한다는.
이 어플리케이션은 외국인이 국내에서 새로 스마트폰을 개통하면 이동통신사에서 무료로 배포하고 있습니다. YTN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